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UDR 골프 채널의 박민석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또 한 명의 스페셜한 게스트를 모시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UDR 인사이드 골프 아카데미의 소속 프로이신 유희부 프로님을 모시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 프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프로님, 오늘 가지고 오신 레슨 주제는 뭐죠?
오늘은 엎어치는 스윙하고 백스윙 top에서 손목이 풀어지는 이 캐스팅 동작을 이제 해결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 엎어치는 동작, 그리고 캐스팅이 되는 동작. 어떻게 보면 이게 하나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죠? 네. 자, 오늘 그 레슨에 대한 부분을 한번 우리 유 프로님께서 진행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제가 엎어치는 스윙하고요, 이제 백스윙 top에서 손목이 풀어지는 이 캐스팅 동작을 한 번에 고칠 수 있는 이제 연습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건데, 먼저 이 백스윙 top에서 손목이 풀어지는 동작과 엎어치는 스윙은 둘의 연관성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백스윙입니다. 백스윙에서의 이 회전이 충분하게 되지 않으면 다운스윙 시작되는 시점이 너무나도 앞쪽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다운스윙을 시작하게 되면 엎어스윙, 엎어치는 스윙이 되게 되고요. 이제 충분하게 몸이 회전이 되지 않은 백스윙이기 때문에 손으로 억지로 내리, 내리게 되고 여기에서 손목은 풀어지게 됩니다. 자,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고칠 수 있는 연습 방법은 백스윙을 시작을 하실 때 내 고개를 같이 따라서 움직여 보세요. 그러면은 몸이 뻣뻣하신 분들도 회전을 느끼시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백스윙, 다운스윙 시작되는 시점이 처음과 다른 위치가 되게 될 거고요. 여기에서 다운스윙을 시작하시게 되면 흔히들 알고 있는 인, 아웃 스윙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실 겁니다. 이 연습 방법을 제가 한번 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프로님. 아, 오늘 지금 이 말씀하신 그 부분이 어, 엎어치는 것과 그 다음에 이 손목이 빨리 풀어지는 이 캐스팅 동작이 어떻게 보면 연관성이 굉장히 깊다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예, 그래서 그거를 한 번에 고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백스윙 때의 몸의 회전, 몸의 회전량을 늘리, 늘려야 되는 건데, 그게 이제 몸의 회전을 늘리려면 이제 첫 스타트 때 고개를 살짝 헤드랑 같이 따라가면서 백스윙을 진행하면 좋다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아, 자, 오늘 유 프로님께서 아주 핵심적인, 아주 굉장히 중요한 레슨을 이제 해주셨는데요. 다음번에도 우리 유 프로님을 또 한번 모시고 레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프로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프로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지금까지 UDR 골프 채널의 박민석, 감사합니다.
유희부 프로였습니다.